구피 어항 세팅 영상을 소개합니다. 모비딕과 수아쿠아 어항을 사용하며 자동 물청소 기능과 휴대용 칫솔 소독기를 리뷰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구피를 위한 우아한 선택. 모비딕 사십오 슬림 엘레강스 초백 어항으로 아름다운 물생활을 시작하세요. 튼튼한 스크래치 방지 매트까지 포함된 이 어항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구피를 위한 완벽한 선택. 모비딕 삼십오 슬림 어항. 넉넉한 공간과 편안한 물 관리를 통해 건강한 구피를 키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이 아름다운 어항으로 시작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구피 키우기 딱 좋은 수아쿠아 타나 라운드 미니 오픈 수조. 맑고 투명한 디자인이 사랑스러운 어항이에요. 만 육천사백칠십 원으로 예쁜 구피 친구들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구피 어항 관리가 쉬워져요. 자동 물청소와 LED 조명, 사이펀까지 한 번에 칠천칠백구십 원으로 깨끗하고 아름다운 어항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구피에게 맑고 깨끗한 물속 세상을 아쿠아비 심플 이동식 채집 투명 어항으로 구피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주세요. 간편하게 이동 가능한 혼합색상 어항을